What's up is down, what's left is right. Chasing stars and holding you.
즐링즐링 혼즐남 제이케이입니다. 재활용 수거함에 마우스, 키보드, 드라이기, 일체형 PC 등이 버려져 있습니다. 이 중에서 일체형 피씨에 쓸만한 게 있는지 보겠습니다. 겉보기에도 에이치디디가 그대로 꽂혀 있는 것 같습니다. 램 슬롯에 사 기가바이트 램이 꽂혀 있네요. 이 일체형 피씨의 경우에는 받침대 부분에 메인보드, 하드디스크, 파워가 있습니다. 받침대 케이스를 분해합니다. HDD, 노트북과 구조가 비슷한 CPU cooling fan, 램 슬롯, TV카드 등 다양한 칩셋이 붙어 있습니다. 오백 기가바이트 하드디스크, 사 기가바이트 램, TV카드, 씨피유를 득템했습니다. 와이파이 카드, cooling fan, 모니터 등을 가져가고 싶지만 이쯤에서 만족하고서 득템한 물건을 테스트하러 갑니다. 사 기가바이트 램은 정상이어서 노트북에 추가로 설치했고 오백 기가바이트 하드디스크는 포맷하여 피씨에 장착했으며 씨피유와 티비카드는 일단 보관하기로 했습니다.